앱의 댓글을 통해 일본의 성음란물 사이트를 알게 되어 여러 번 시청을 하게 된 한 초등학생. 이 초등학생은 그 채널이 아동청소년보호법이 적용되는 영상인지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또한 이 초등학생은 불법 촬영물을 시청만 하더라도 처벌이 된다는 사실 역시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이처럼 상담자 본인은 자신이 아동청소년보호법에 저촉되는 영상을 보았는지 혹은 불법 촬영물을 시청한 것인지조차 기억이 명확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소년은 자신에 대한 수사가 개시되어 수사기관이 부모님한테 연락을 할까봐 하루하루 두렵습니다. 아청법은 시청 등의 행위를 한 자가 미성년자일 때 적용되는 법률이 아니고 상담자분께서 시청한 영상이 아동이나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성착취물일 경우에 적용 가능성이 생기는 법입니다. 따라서 만일 시청했던 영상에 명백히 아동이나 청소년인 사람이 등장하지 않았다면 이러한 사안은 아청법이 적용될 사안은 아닐 것입니다. 한편 일반적인 불법 촬영물 시청에 대하여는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서 처벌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처벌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행위자가 자신이 보는 영상이 불법 촬영물임을 인지하고 시청했다는 증거가 제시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위의 특성상 행위자 본인을 제외한 제3자가 이러한 증거를 수사기관에 제출할 수 있는 가능성은 매우 낮을 것입니다. 실제로 불법 촬영물에 대한 처벌에 있어서 가해자의 고의가 입증되지 않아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는 매우 많습니다. 물론 시청한 영상물로 인하여 피해를 본 사람이 있을 경우 사건화가 될 가능성 역시 적게나마 존재합니다. 이번 사건의 경우 만일 사건 조사가 개시된다면 본인에게 경찰서에서 연락이 오거나 혹은 부모님에게 연락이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설명드렸듯이 위 사안의 초등학생의 경우 경찰 조사를 받게 될 가능성이 매우 낮기 때문에 별다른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최근 들어 딥페이스, 딥보이스, 색태, 알패스, 불법 촬영물, 아동 청소년물에 관한 저학년 학생들의 상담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미성년자 분들의 경우 실제로 처벌이 이루어질 가능성은 낮사오니 일단 충분히 반성하시고 해당 사이트에 접속하는 것을 자제하시면 충분할 것입니다. 앞으로는 학업에 집중하셔서 좋은 학생이자 자녀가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